에, 윤아야.
음, 풍선 만들어 가지. 자, 자, 풍선 만들어 가지. 음. 제사 상관.
와, 케이크.
오. 제 얼굴 타고 손 타갖고.
어. 어. 이게 뭐야?
여기? 하나? 네가 어느 게 앞이냐?
어? 그러면 동영상과 사진 똑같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아,
알았죠?
해주고 가요 그럼.
예, 지- 지금 한.
맞아.
그, 에, 실장님 할래요? 뭐 동영상 사진 동시에 된다는데?
응, 응, 응.
어디야? 어디야?
이거 이렇게 동시에 동영상 찍으면서 사진도 같이 찍어줍니다.
아,
이리 와요.
음, 이거를 이거를 확실히 찍어줘야 돼요. 형, 뭐 찍는지. 제가 아버지가 이거 증거 자리가 아버지 저 돌잔치 안 했죠?
네?
저 저 돌잔치 어 안
빨리 아버님 뭐 하십니까 빨리.
아빠.
했죠? 어. 사진이 왜 돌잔치를 안 해?
자, 해라 좀 말이 많노.
아버지였나?
자, 첫돌 축하합니다. 김윤아.
아버지도 여기 사진 찍게.
김대성 기타.
아버지도 한번 와.
첫 딸내미. 자, 찰칵.
동영상 찍으면서 사진 동시에 같이 찍어요. 아버지 이제 나와요.
이제 나와요. <laughs> 자, 여기 보세요.
괜찮아. 안 해. 아,
스마일. 아유, 더 가까이. 오케이. 윤아야.
아, 축하해요.
윤아야, 생일 축하해.
불 안 피우나?
네, 안 펴요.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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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찍, 뭐 이나 일로 와.
그래요.
자, 돌잡이 하는 거야?
여기요.
바로 바로 <laughs> 바로.
자, 돌잡이 하는 거야? 보자.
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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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
윤아야, 따다다다다다. 여기, 여기 봐. 윤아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뭐지, 보자.
와, 근데 이거는 공평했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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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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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질래?
오. <laughs> 먹는다, 먹는다.
하나만 해야지.
오, 오, 오,
오, 박수. 욕심이 많구만.
오.
무서워.
그 다음 또 한 번.
끝났어요.
삼십 번.
아니야, 아니야. 이거 놔둬, 놔두고 그대로 또 해봐.
끝났어요.
또 시켜봐.
또, 또, 유나 또, 또, 유나 또 뭐 가질래?
어떻게?
또, 또 뭐, 뭐, 가, 뭐 가질래?
어, 어떻게?
여기 봐봐. 뭐 가질까요?
끝났어요.
뭐 가질까요?
윤아야.
먹는다 저거를.
저 제일 맛있다는데.
뭐 가질까요? 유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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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끝났어.
야, 마이크, 마이크 아까 만져봤다고 이제 안 만지네.
네, 끝났어요.
관심이 없어.
와.
생각이 없어. 끝.
끝났어요.
사진 찍었어요?
와, 와, 지금 애들 들어오면 어떻게 할까?
고마워요. 오!
와, 진짜.
돈이 아니고 사람 원래 생각했는데 상당히
언니 오빠 기타 사진.
그렇지,
비밀로
아!
오른쪽에 있어.
비밀로 그.
유나, 기타 이거 사진 좀 찍자. 오, 우와.
우와, 좋아가지고 또 죽는다.
와, 화려하다, 그죠?
불.
어, 저, 씨, 이거 문, 문 닫고 찍어야 돼.
이렇게 웃기지?
우와, 야, 이거 가을아, 웬만한 돌잔치 상 그 정도 화려함 있지 않나 지금?
네, 네.
맞지?
속으로 가을이 속으로 웃어요 지금.
야, 내가 부르면 한 열다섯 명 와. 근데 일부러 안 불렀어, 코로나 때문에.
그래 알아.
아버지 이리 와요. 사진 했어요.
<laughs> 열다섯 명 정도 오는 사람이.
언니, 언니 사진. 사진이요.
오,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그것도 놓고 지, 놓고 자, 자꾸 놓지 않네.
와, 이쁘다.
어?
아이고, 이쁘다.
자, 형 불어.
참 놓질 않네, 그죠?
유나, 유나 이렇게.
와.
유나.
아.
안 돼, 안 돼.
아.
유나.
엄마가 불어야 돼.
엄마가 불어.
와, 위에 또 있네. 와.
안 놓네. <laughs>
와. 어, 돈 어디 갔어?
돈 지금.
큰 엄마.
돈.
자, 유나 여기 와봐 한번. 이거 한번 해보자.
엄마 좋아.
이리 와봐.
<laughs> 잠깐.
응? 어, 언니 여기, 여기.
아니, 언니 사진 안 찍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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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아니야, 이거 애기 사진 찍는 거야.
아니, 안 돼.
아까 찍었잖아. 자, 유나야, 보자 한번. 자, 여기 보자.
사진 여기, 여기.
여기 또 가져볼까?
기타 한번 주세요.
어, 어.
또 뭐 가질까?
감사합니다.
보자.
아, 딴 거 관심 없는데요.
보자, 보자, 여기. 아우.
야, 마이크 찝질 않네.
자, 따르르.
아버지, 유나 여기.
자, 따르르. 유나야, 이거.
언니, 언니 여기.
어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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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돈!
응?
이 사진 유출시키지 말아야지. 얘 내 엄마인 줄 안다니까. 얘 딸인 줄 안다니까요. 찍었어요.
요번에는 마이크 집었다고요?
네.
아빠 가요.
응?
아빠 가요.
그러면 태국식으로 잘해놓은 것 같아. 머리카락 좀 길어져. 크진 않고.
많이 길었지.
이나 뭐 먹어요?
찐빵. 떡.
어, 엄마.